아니 근데 진짜 3스타였던 모수를 왔습니다. 디너보다 10만원 저렴한 런치였는데 1인 32만원이었습니다. 아예 구성 자체가 다른 업그레이드라고 했습니다. 소믈리에님께서 어울릴만한 와인도 추천해주셨는데 한 잔에 4만원 정도였습니다. 첫 번째 에피타이저는 그냥 김에 새우를 얹은 거였습니다. 그런데 그냥 김이 아니었습니다. 화덕으로 말도 안 되게 바삭하게 구웠고 그 안에 부드러운 mashed potato, 세상 말도 안 되게 탱글탱글한 단새우, 고기남자님도 깜짝 놀라시면서 특히 이걸 맛있게 드셨습니다. 순무타르트와 화덕에 말린 가지 위에 올린 육회까지 너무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잿방어와 광귤 간장이 나왔는데 귤간장이 특히 상콤했습니다. 백강 밀국수는 좀 많이 덜 익은 듯한 느낌의 al dente였습니다. 그런데 거부감이 1도 없이 꼬독꼬독 고소함만 가득했습니다. 제철 해산물 숙회의 킥은 태운 크림 소스였고 옥돔버섯 멸치는 먹기 전부터 트러플 향이 진동을 했습니다. 브로콜리 솥밥과 화덕에 구운 한우가 나왔는데 와, 파인 다이닝을 가서 막상 고기를 먹으면 익기는 잘 익었는데 좀 질기다 싶은 곳이 많은데 완벽하게 익었는데 완벽하게 부드러웠습니다. 정말 even하게 구운 한우였습니다. 곰팡이 떡이랑 훈자 아이스크림이 후식으로 나왔는데 고기남자님은 곰팡이 떡이 특히 굉장히 신기하고 좋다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새롭고 재밌는 음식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했습니다.